반갑습니다. 밀양부동산 쇼핑입니다. 오늘은 상남면 동산리에 위치한 저렴한 촌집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주택의 대지가 약 67평 정도 되며 건물은 공부상은 9평 정도 되나 실사용은 25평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두 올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사용에 불편함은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진입로 양호하며 대문 앞에 별도의 텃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오토바이 세워둔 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도 포함됩니다. 본 주택 집안에도 텃밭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은 우측이 화장실 겸 세탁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리모델링된 넉넉한 거실 되겠습니다. 거실 안쪽에 아담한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을 다시 한번 상세히 설명드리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대지가 222제곱미터로 67평입니다. 건평은 공부상 10평이나 실사용은 25평 정도 됩니다. 지목은 대지고 구조는 목구조입니다. 화장실 1개 있으며 방은 2개, 수도는 마을상수도를 사용하며 방향은 동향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며 준공일자는 1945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주차 대수 1대 가능하며 정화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잔금 즉시 가능하겠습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밀양 IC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며 버스 정류소가 바로 주택 입구에 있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8,900만원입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밀양부동산 쇼핑으로 검색하시면 보다 많은 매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큼직한 안방입니다. 안방과 연결된 작은 방 되겠습니다. 안방 안쪽에 독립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안쪽에 아담한 다용도실 있습니다. 안방 창 너머에 보일러실 및 창고 용도로 사용할 공간이 있습니다. 1억 미만의 금액으로 시골 체험 생활을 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